안녕하세요, 메알못입니다. 오늘은 섀도우를 키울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섀도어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섀도우의 장점, 사냥을 할 때 다른 직업한테는 없는
그리드라는 스킬 때문에
메소를 이십 퍼센트를 더 먹을 수 있고 사냥이 편하고 암살에 슈퍼 스탠스가 붙어있어 수호 담당 일진이고 다크사이트 직업이라서 보스 패턴 중에 똥을 안 맞고 편하게 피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Assault 스킬은 텔포 판정이라서 수호 전기줄을 넘을 때나 보스에서 생존이 좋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즉사 스킬일 때 연막탄 피해율 십 퍼센트 감소 효과와 쉘 판정이라서 즉사 스킬을 피할 때 좋습니다. 섀도우의 단점, 일단 메이크 원킬 컷이 힘들고 조작이 다른 직업에 비해서 힘들고 다크사이트를 유지하면서 공격을 하면 최종댐 오 퍼센트 암살 데미지 백 퍼센트 증가를 시키지만 유지하는 방향으로 스킬 쿨을 돌리는 게 어렵고 다크사이트를 유지하는 방법은 연막탄 Veil of Shadow를 쓰면서 공격을 하고 있어도 다크사이트가 풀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직업마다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리부트를 처음 시작하시게 된다면 섀도우를 추천합니다. 그 이유는 다른 직업에 비해서 메소도 더 잘 먹고 보스도 좋은 편이라서 리부트에서 단계씩 성장을 하실 때도 크게 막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섀도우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